안녕하세요, 디몬스입니다. 오늘은 파주 아울렛에 왔는데, 여기 온 이유는 이제 이 N 차량이 서킷에서 달리는 N 차량 현대에서 두 대랑 소나 N 한 대, 그냥 소, 소나타 N 한 대 이렇게를 여기다가 이제 전시를 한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전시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에 이제 전시를 하면은 이제 여기 위에다가 차가 올라갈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작업을 다 해놓고 차 올라간 모습 한번 보면은 그러면은 이제 될 것 같아요. 좀 빨리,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한번 작업해 볼게요.
이제 다 설치가 끝나가지고 차도 다 올라가 있는 상태예요. 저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군데를 다 깔았는데 저 끝에는 이제 소나타 N, 여기는 뭐 게임할 수 있게 한다고 하고, 여기는 아반타, 아반떼 N, 뒤에는 코나 N, 저기 뒤에는 그냥 경주형 카를 두 대를 올려놓는다고 하네요. 그래서 오늘 작업은 여기서 다 끝났고, 뭐 아울렛, 파주 아울렛에서 뭐 현대자동차 뭐 전시한다고 하니까는 뭐 시간 되시면은 보러 오주시면 될 것 같고, 오늘 작업은 여기서 마무리하고, 만약에 이 바닥재가 궁금하시면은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뭐 다 설치까지 해드리니까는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여기는 지금 파주 아울렛인데, 저희가 이전에 여기 뭐 소나타 엔나인이랑 뭐 엔나인, 현대 엔나인 그 차량을 다 전시를 한다 그래가지고 바닥재를 다 깔아드렸는데, 이제 오늘은 여길 폐점한다 그래가지고 철거하러 왔습니다. 근데 좀 전에 와서 보니까는 뭐 예쁘게 잘 해놓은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빨리 폐점하고 빨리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음, 만약에 이 바닥재 궁금하시면은 뭐 전시용품으로도 많이 쓰이니까 아래 전화번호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설치 다 해드리니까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저거니? 처음에 왔을 때 그 무선 쟤네 봐.